오늘은 포항시 북구 흥해읍 양백리의 양지바르고 예쁜 농막까지 설치되어 있는 전원주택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흥해읍 양백리는 흥해읍 로타리와 흥해시장에서 4.5km, 차량 7분 이내 거리에 위치하여 접근성이 아주 좋은 전원 생활하기 좋은 위치로 인기가 많은 지역입니다. 주변에는 과수원과 축사 등 유해 환경이 없는 마을로서 마을 전체가 지대가 높고 뒤쪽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앞의 뜰은 농림지역으로 막힘이 없어 남향의 마을입니다. 마을과 조금 떨어져 있으며 전원주택들만 모여있는 전원주택 단지 내에 위치하여 직사각형 모양의 지목은 전입니다.